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미역국을 한번 제가 또 구수하고 맛있게 한번 끓여 볼게요. 보통 소고기를 많이 넣고 끓이시잖아요. 더 구수하니 제가 오늘도 맛나게 끓여 볼게요. 미역은요, 오래 담그지 마셔요. 한 5분 동안이면 적당해요. 5분 동안 이렇게 담가 놓으셨다가 미역이 탁 퍼진 상태에서 건지지 마시고요. 이렇게 조금 꺼덜꺼덜해지고 이럴 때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하셔요. 오돌오돌할 때 건지셔요. 자, 이렇게 툭 퍼지지 않고 이렇게 살짝 오돌오돌 할 때요. 물이 묻혀져 있기 때문에 또 지금도 퍼지고 있거든요. 드시기 좋을 만큼 가위로 숭덩숭덩 썰어주세요. 참기름을요, 크게 한 수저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을 반 수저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. 미역국 끓이실 때는요. 이렇게 고기와 함께 볶아주셔요. 자, 미역이 오돌오돌 할 때에 이때 넣어주셔요. 그래서 같이 함께 좀 볶아주셔요. 그래야 미역이 힘없이 팍 퍼지지 않고 살짝 힘이 있으면서 미역이 참 맛이 있어요.
자, 볶고 난 후에요, 꼭 뜬물을 부어주세요. 뜬물을 넣어주시면 미역국이 고소하고 맛이 있어요. 푹 끓여주면 돼요. 이제. 미역국에는요, 꼭 조선간장을 넣어주셔요. 조선간장 2개. 조선간장이 없으시면 국간장을 넣어주셔요. 소금간보다는 이런 간장으로 간을 맞춰야 진짜 미역에 정말 맛있는 맛을 맛보게 되실 거예요. 굵은 소금 중간 좀 못되게. 간 한번 볼까요? 소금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수저 절반 다 해서요. 이제 간이 맞았어요. 자, 오늘은 많이들 끓여 드시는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보았어요. 오늘은 또 소고기 미역국으로 또 한 끼 맛있게 드셔서요. 우리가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